세무사님, 법인 대표자 급여는 얼마로 해야 될까요? 이런 질문 정말 많이 받는데 사실 신규로 창업하시는 분보다는 개인에서 법인으로 전환하시는 대표님들이 많이 물어보십니다. 이때 저는 항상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대표님 자녀분들 용돈이나 학원비, 집에서 쓰시는 생활비, 병원비, 주택자금 대출 상환금 같이 개인적으로 필요하신 금액을 한번 정리해보세요. 해당 금액이 대표님이 가져가시는 최소한의 급여입니다. 대표님이 쓰는 돈은 어쩔 수 없이 업무용 지출과 섞일 수밖에 없습니다. 거래처와의 식사, 접대 볼프 등 법인카드로 쓰실 수 있는 금액을 제외하고 실제로 대표님이 사적으로 필요한 금액이 얼마일까가 그 시작점입니다. 세금과 관련해서는 최적화로 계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실제로 회사 자금을 가지급금처럼 쓰지 않을 만큼 최소한의 급여 정도는 알아야 급여 설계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최소 급여에서 시작해서 금액을 조절하면서 건강보험료, 소득세, 법인세를 같이 계산해서 급여를 맞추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거 처음부터 신경 안 쓰시고 계시다가 나중에 아차 하시는 분들 있는데요. 임원의 급여는 참고로 정관에 규정이 되어 있는데요. 정관상 급여 한도를 꼭 체크해 주셔야 합니다. 저는 법인 설립할 때 정관의 연봉을 십억까지는 올려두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정관은 추후 변경하면 되지만 불필요한 과정에서 지출이 또 생기기 때문에 실제로 연봉이 적다고 하더라도 정관에는 십억까지 해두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